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true, baby, let the light shine through. If you believe it's true, baby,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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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 Won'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네, 안녕하세요. 리에브입니다. 오늘 제가 낚시 대회를 나왔는데요. 제 주변의 친구들은 아무도 못 간다 해가지고 혼자 이렇게 낚시를 나왔습니다. 이렇게 현장 접수를 일단 마쳤고, 오늘 좋은 결과가 있다면은 1등도 한번 하고 싶네요. <laughs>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고, 저는 조금 일찍 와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이곳은 이곳은 경남 사천에 위치한 두량저수지입니다. 네, 여기서 오늘 대회를 하고, 대회 고기 잡는 모습까지도 찍을 예정이고, 네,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가져와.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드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라인 커터 필요했는데.
네, 앉아주세요. 이제 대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위수구역은 다 확인하셨나요? 네, 이곳 이외의 장소에서 낚시를 하시게 되면 실격 처리되시고요. 무효 처리가 됩니다. 네, 잡은 고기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고요. 자체가 실격이 되시는 거 꼭 확인하셔서 하시고요. 혹시나 위수구역이 조금 헷갈린다고 하시면 저희 장소에 배치되어 있는 계측 요원한테 꼭 확인하셔서 어디까지인지 네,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그 이슬이 많이 끼가지고 미끄러운데 다들 안전하게 재밌는 낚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네, 원래 8시에 시작이라서 제가 열심히 시간을 끌고 있었는데 회장님이 너무 짧게 인사를 해주셔서 지금 시작해도 되겠죠? 다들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예.
아, 네, 힘이 없으신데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예.
네, 그러면 지금부터 남강리그 2018년 제2회 가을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쪽.
감사합니다.
아, 저거 꼭 확인하시고 저쪽에 조금 더.
저 옆에서 좀 던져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혼자 오셨어요?
예. 아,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이 자리가 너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 진짜. 아, 멀리서 오셨어요?
저도 사천에서 왔어요.
아, 사천요. 자주 오셨겠네요.
네, 어제 와봤는데 저기 상류 쪽에서 한 마리 잡고 반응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저 일로 왔습니다.
저 위에 최상류 적어서 다리 밑에만 좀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찍었던 했는데 지금도 괜찮아요.
아, 저는 여기 좋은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안 하고 내려온 게 딱 10년 전에 여기서 한 마리 잡았어요.
<laughs> 와, 그럼 10년이나 낚시하신 거예요?
점프를. 10년 전에 하다가 안 해가지고 그때 딴 것도 아니고 스푼으로 한 거예요.
와. 아,
스푼으로 딱 한 한 마리 잡아요.
여기 나오면 큰 거긴 하던데. <clears throat> 오늘 1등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 지금 대회 처음이에요.
아, 저도요. <laughs>
네. 카페분도 많던데, 아, 인사도 못하겠네.
네, 저도 혼자 와가지고.
그거 하긴 했나.
아, 딱 한 마리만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 우와. 한 마리 잡으셨어요?
네.
몇 나왔어요?
저도 쳤어요.
45g.
45, 45cm라는 <laughs> 줄 알았어요.
채소예요, 채소. 아, 17cm도 안 됐던 것 같은데.
일단 그것만 있어도.
오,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아, 저는 오늘 입질도 안 오네요.
다, 사르베이트.
아, 진짜요? 바로 바꿔야 되는데, <laughs> 저는.
조용히 하다가 조용히 너무 많아가지고. 사르베이트로만 하는 거. 시그는 계속 치더라고요, 저쪽은.
저쪽에 반응이 좋은가 보네요.
근데 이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던질 데도 없어요.
<laughs>
진짜. 저도 한 번 가서 던지고 잡았는데 개척하러 오니까 자리 하도 너무 많아요.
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불편하세요.
여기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알지, 같은 사람이라고.
한 마리만.
커버예요, 다 커버.
아, 진짜요?
근데 여기에 커버가 없잖아요. 저 커버만. 아, 이제 큰 걸 잡아야 돼. 채소라도 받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채소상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개척하러 갔다 온 겁니다.
아,
어? 저기 낚시 안 될 텐데 저기서 낚시하시네. 잡아본 적 맨날 작은 거.
잡아도 작은 거.
아이씨, 릴 소리가 왜 저리?
아, 오늘 좋은 꿈도 꿨는데
나중에 잡으신 거 아니에요? 큰 거.
제가 단상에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일 큰 게 한 30 정도 돼야 되던데.
오케이!
오, 바로.
우와, 바로 앞에서. 와, 오, 안 된다. 갔다 오겠습니다.
네, 근데 저쪽으로 가신 것 같은데.
어디요? 아, 진짜요?
네, 사이즈.
이 장비 좀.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내가 잡았다고 하게. 저 개척.
올리면 될까요?
네.
아까 거기서 했어요?
네. 바로 앞에서.
몇 번인데요?
60번이요.
이야, 바로 앞에서 쑤시 왔다 갔다 하는 거 손으로 탁 하니까 저.
그렇지. 거기 한 번 잠깐만 다시 올려봐 주시겠어요? 일단 이 한 번, 아까 무게를 한번 쟀는데 240.
240.
너무 많이 샀나 볼걸?
낚시하러 가자. 어?
이어서 던지라.
내가?
응.
나 오른쪽으로 던져야 되는데 그러면.
던지면 되지. 아, 내가 아까 흙 묻어 있었는데 그 털.
<laughs> 좀 바싹 말려가지고.
그러니까 바싹 말려가지고 쫙 빼갖고 재서야 되는데 그거.
아. 멍청이 얼마나 들어가.
아, 나
소린가 했네.
아, 흙 묻어가지고.
그럼 그거 몇 그램이나 나갈까, 흙이?
나오지 그래도 그람이.
많이 잡으세요. 저 옆에서 좀 던져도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잡으셨어요? <laughs>
생명체가 없어 이거.
잡으셨어요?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아, 한 마리 잡으셨어요?
네.
몇 그램 나오던가요?
240g.
그러면 지금 거의 1등 아닙니까?
아유, 500g도 있고 막 300g도 있는 것 같던데요.
아, 영 안 나오는데.
네.
아,
몇 그램 나왔어요?
모르겠어요. 안 들었어요.
그 정도면 순위권 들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세 마리째인데 200mg이.
와, 세 마리나 잡았어요?
노싱커로.
우와, 마지막에. 우와. 터지면 안 된다, 터지면 안 된다. 터뜨리면 안 된대.
야, 막판 역전승이네. 정도고. 기가 막히다. 그러니까 저기서 계속 주구장창 타고 있는 게 답이네.
아쉽지만.
50만원.
아, 50만 원. 야, 여기서 봐도 큰데. 에이, 포기, 포기. 에이, 저거 구경이나 하러 가야겠는데요.
응, 그래, 그래. 이거
으아, 크다. 어망은 물도 못 묻혀봤네.
있어봐. 고기 못 잡으면 어망 들고 가는 거 아니야?
으이야. 음료수 갖고 와요. 마시고 갖다 드릴까요? 아, 아이고, 예. 예, 예. 많이 드세요.
형님 저기 계시죠?
아이고.
아, 예, 예. 홍 사장님을 이게. 이야, 저 나오네.
그러니까요. 안 나올 줄 알았던데.
아, 사람이 많으면 이거 있어요. 따라다니는.
한 방.
많이 드십시오. 네, 많이 드세요.
예, 많이 드세요.
저 식당에 우리 뭐 마시고 밥한 걸 하려고 얘기.
그 얘기는 안 했어.
잘 됐네. 나무 먹자. 오라고 해야지. 나무 먹자 그래. 민물 올라가. 민물 올라가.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가번호 72번 친구. 자, 여기서 요령이 필요해요. 피칭은 멀리 던지는 게 요령이죠. 근데 박스가 앞에 있을 때는 들고 잘 흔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들고 잘 흔들어서 넣는 게 중요합니다. 야, 요령은 제가 다 설명드렸어요. 지금 18세 미만 여성부만 진행을 합니다. 자, 참가자분들은 모두 그 뭐죠? 목줄이 아니고 뭐라 그랬죠? 번호표. 네, 번호표 꼭 착용하시고. 자, 친구 준비됐어요? 자, 어제 밤부터 내가 계속 물었는데 누나 이뻐요? 안 이뻐요?
아, 묵비권. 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천천히. 땡! 탈락. 안타깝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잘 보고 넣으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그렇지. 오, 성공. 아, 자, 이 거만한 표정. 여기 옆에 섭니다. 자, 다음 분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성공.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피칭은. 자, 옆에 서시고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네, 탈락. 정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세상은. 자, 다음 분 하나, 둘, 셋. 성공. 자, 옆에 설게요. 자, 여성분 진행합니다. 자, 언니 빨리빨리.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자, 아, 그렇지. 이게 정석입니다, 피칭은. 자, 보세요. 하나, 둘. 어떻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성공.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음 분. 피칭상 상품으로는 카르만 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아까 제가 설명 잠깐 드렸는데 탈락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감으면서 미친 듯이 뛰어서 도망가는 겁니다. 부끄러우니까. 아시겠죠? 자, 올라갈게요. 자, 남성분은 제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성공.
와우.
제 옆에 서시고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 아.
아, 땡 탈락. 빨리 뛰어서 도망가세요. 부끄럽습니다. 자, 하나, 둘. 성공. 제 옆에. 하나, 둘, 셋. 로드를 들어주세요. 머리 위로 탈락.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성공. 이 너무 가깝나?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잠깐. 이 사람이 자기 성공했다고 그러면 안 돼. 로드를 바짝 들고 계셔야죠. 준비하시고 다시 할게요. 아우, 네. 프리하게 동네 아저씨 복장으로 오셔가지고 하나, 둘, 셋. 탈락. 네, 로드를 좀 더 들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탈락. 땡 탈락. 빨리 빨리. 부끄러워, 부끄러워. 빨리 없어져. 하나, 둘. 아우, 탈락. 어림도 없죠. 하나, 둘, 셋. 아우, 성공. 제 옆으로 빨리 로드를 감고 설게요. 자, 하나, 둘, 셋. 아우, 탈락. 다음 분. 하나, 둘, 셋. 탈락. 자, 빨리 갑니다. 빨리. 하나, 둘, 셋. 아우, 땡 탈락. 이 뭐지? 반반 성공인가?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탈락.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성공. 제 옆으로 섭니다. 자, 빨리 오세요. 빨리. 하나, 둘, 셋. 탈락. 자, 준비. 빨리 빨리. 하나, 둘, 셋. 네, 성공. 제 옆으로 옵니다. 아, 박스 좀 예쁘게 놔주세요. 하나, 돌 같은 거 누가 하나 주워라 좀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어우, 땡 탈락. 자, 빨리 뛰어갑니다. 하나, 둘, 셋. 어우, 성공. 제 옆으로 설게요. 자, 하나. 아우, 중심 잡고 하나. 하나, 둘, 셋.
어우, 탈락. 자, 다음 분. 원래 여기서 뜸을 들이면 빨리 탈락하시더라고요. 쏠까요? 어우, 탈락. 자, 다음 분 준비하시고 쏘세요.
저도 광탈했어요.
어우, 탈락, 탈락. 빨리, 빨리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성공! 제 옆에 섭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안 돼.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하나, 둘, 셋. 성공! 누가 이렇게 가까이 돈 거야, 도대체? 아, 안 들어갔어? 탈락. 하나, 둘, 셋. 탈락. 하나, 둘, 셋. 땡! 자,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뛰어갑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어렵네.
하나, 둘, 셋. 땡! 탈락! 다음. 자, 앞으로 잽싸게 뛰어서 도망갑니다. 하나, 둘. 어우, 탈락! 다음 분. 자, 하나. 자, 하나. 한 박자 쉬고 시작! 네, 탈락! 힘이 넘치죠, 막. 네, 하나, 둘, 셋. 어우, 탈락! 안타깝네요. 잘생겼는데 아깝다. 나 상 주고 싶었는데 저 앞으로 나가야지, 근데. 자, 앞으로 뛰어서 도망가세요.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아우, 탈락입니다. 자, 앞으로 뛰어나갑니다. 앞으로. 네, 하나, 둘, 셋. 아우, 안타깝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셋. 그럼요. 무엇이든, 무엇이든, 무엇을 원하던. 하나, 둘. 아, 아깝다. 탈락. 자, 줄 서실게요. 자, 조금 난이도 많이 높이겠습니다. 한 칸 더. 쭉, 쭉, 쭉. 아니, 조금 더, 조금 더. 빨리.
들어가.
자, 이제 실력 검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응, 준비되셨어. 자, 하나 하면 할 줄 알았죠? 네, 긴장 푸시고 하나, 둘, 셋. 아, 탈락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성공하신 분 나올 때까지 그 트럭 근처에 배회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아우, 탈락. 트럭 근처에서 조금 배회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아우, 성공! 자, 다 집에 가시고 그분만 제 옆에 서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우, 안타깝습니다. 자, 피칭은 몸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 둘, 셋. 아, 안타깝습니다. 이윤 단독 우승 가나요? 네. 단독 우승 가나요? 하나, 둘, 셋. 성공! 같은 팀 아닌가요? <laughs> 이거 같이 집안 싸움 하시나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안타깝습니다. 네, 준비하시고요. 하나, 둘, 셋. 아우, 탈락! 끝인가요? 끝, 끝. 자, 이쪽으로 나오시고 다시 준비할게요. 자, 두 분 어떤 사이시죠?
같은 팀 동생, 회장님인데. 자, 회장님. 아, 넓은 아량을 보여주셔서 져주실 건가요? 하는 거 봐서. 자, 또 어떻게 할 건가요? 아, 네. 서로 사랑한다고 포옹을 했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의 넓은 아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쪽으로 오시고요.
와, 멀다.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우와!
아, 안타깝죠? 네, 아량 옆에 잠깐 서 계세요. 네, 넓은 아량 잘 봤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아량이 안타깝죠? 자, 친구는 여기 서겠습니다. 회장님은 여기 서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 쉴 새 없이 쏘고 감겠습니다. 내려오십시오. 네, 회장님 아량 보여주신다더니 단상 올라가고 막. 자, 하나, 둘. 자, 먼저, 회장님 먼저 시작. 감고. 하나, 둘, 셋. 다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회장님 좀 그렇다. 끝내겠습니다 했는데. 아, 못 끝내겠는데? <laughs> 하나, 둘, 셋. 와! 끝! 끝! 아야! 아야! 자, 피칭상 1등, 거기 친구분이랑 같이 오세요. 동생분이랑. 자, 동생분 두 개. 자, 1등. 네, 1등. 피칭상은. 자, 우리 크레만에서.
와.
자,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아니, 회장님에 대한 감상은요?
제 실력.
아, 실력으로 이겼습니다. 자, 실력으로 이기신 분께, 네, 저희 크레만 사장님께서. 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그리고 아차상 드릴게요. 네, 넓은 회장님의 넓은 아량을 제가 잘 봤습니다. 넓은 아량을 보여주신 회장님께는 낚시할 때 꼭 필요한 돈복용 타이즈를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축하드립니다.